네, 기본으로 돌아가자라고 하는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은 유명한 엠아이티 공대 교수인 배순훈 박사가 쓴 책인데, 자, 이 책에 보면 창의력 개발을 위한 다섯 가지 제안을 해요. 네, 요즘 이 현대에서는 반드시 성공하려면, 그리고 이 현대에서 살아남으려면 그냥 옛날 지식만 가지고 안 된다. 뭐 기술, 자본 그것 가지고 안 된다. 반드시 창의력이 있어야 된다. 우리가 장사를 하더라도요, 조그마한 장사를 해도, 아니, 간단한 사업 하나를 해도, 아이 아무개가 무엇을 해가지고 돈을 벌었다더라. 아이고 나도 해보자. 그건 늦어요. 남 하는 거 뒤따라가가지고는 절대 성공 못해. 전혀 생각지 못한 뭔가 성공한 사람들을 잘 보세요. 생각지 않은 아이디어가 나와. 그 창의력이 있어야 돼. 남 뒤따라만 가가지고는 절대 성공 못해. 뭔가 특별한 남이 생각하지 못한 걸 생각해 낼 수 있는 그런 창의력이 오늘날 현대에서는 반드시 필요하고 중요하다. 자, 그런데 그 창의력을 개발하려면 첫 번째 문제를 정의를 하라. 그렇게 말해요. 문제가 뭔가? 예? 내가 지금 추구하고 있는 문제가 뭔가? 내가 무엇 때문에 일을 하는가? 이 일을 내가 왜 해야 되는가? 이 문제가 뭔지를 정확하게 파악해야 돼요. 문제 파악을 잘해라. 문제 파악을. 목적의식이 확실해야 돼. 이 일을 내가 왜 하는지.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이걸 내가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해도 되고 안 해도 될 일을 갖다가 그래가지고는 안 돼. 분명하게 내가 무엇을 추구하고 있는가, 이 일은 내가 왜 해야 되는가, 그걸 문제를 정확하게 정의를 해라. 그리고 두 번째는 그것이 딱 문제가 파악이 되면 그 일에 적극적으로 공부를 해라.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죠. 집중적으로 연구하고 노력하고 관심 갖고 그냥 꿈만 꾸어도 그 꿈을 꿀 정도로 아주 집중적으로 노력을 해야 하는데, 아이고 되면 되고 안 되면 또 때려치우고 다른 거 해야지, 이래가지고는 안 돼. 어떤 일을 하나 했으면 거기에 그냥 매달려서 연구하고 책도 보고 남 의견도 듣고 그냥 별거 다 공부해야 돼. 자나깨나 그걸 관심 갖고 생각해야 돼.
목회도 성공하려면 가는 곳마다 그냥 교회가 쳐다봐줘. 다른 거 안 보여. 그리고 어떻게 해서 교회가 성장하는 데를 다 찾아다녀. 예, 그럴 수밖에 없어요. 어떻게 하면 성장을 해볼까? 아, 이러고 나와야 무엇이 되지. 아이고, 되면 되고 말면 말 이래가지고는 안 돼. 조그만한 일 하나 하더라도 공부를 해라. 집중적으로 연구하고 노력해라. 자, 그 다음에 이 세 번째가 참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공부를 열심히 막 집중적으로 그냥 생각하는 거, 언제나 꿈을 꾸어도 그냥 그 꿈을 꿀 정도로 노력을 하되, 자, 그렇게 연구를 하고 나서 너무 계속 그렇게 갔다가는 사람이 미쳐버려요. 그래가지고 할 것도 못해. 그러니까 어느 시점에 딱 돌아가면 그렇게 집중적으로 연구를 하고 나서 딱 멈추라. 까맣게 잊어버려라. 아, 참 잊어버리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제가 우리가 하나님 말씀 매주에 암송하고 우리 찬송 막 한 달에 하나씩 암송을 하잖아요. 그 암송 막 집중적으로 한 달 하고 잊어먹으세요. 그래서 또 한 번씩 육 개월에 한 번씩 또 대회도 해봐. 그때 하고 또 잊어먹으세요. 계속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안 잊어먹으렸다면 큰일 납니다. 잊어먹는 것도 은사예요. 그것도 꼭 잊어먹어야 돼. 예. 그러나 잊어먹어도 이미 내가 외워가지고 암송해서 내 마음속에 품고 있습니다. 저 밑바닥에 있어요. 지금 현재 기억만 안 할 뿐이요. 언젠가 아차하면 탁 드러나와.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배순훈 박사가 이야기한 건 incubation의 과정이 필요하다. 자, 우리가 어린아이 아직 열 달 안 돼가지고 너무 그냥 미숙아로 태어나면 어디로 들어가요? 인큐베이터로 들어가잖아요. 거기다 넣어서 다시 키워, 성숙시켜. 이 incubate라는 말 자체가 원래 닭이 알을 품고 자기 체온으로 따뜻하게 이게 체온으로 해가지고 계속 알을 굴려. 막 부시럭거리면서. 그런데 아직까지 겉으로 보면 계란이요. 그냥 동그란 계란이요. 똑같아. 그런데 다른 계란하고는 완전히 달라요. 언젠가 때가 되면 지금 그 계란 속에서 생명의 역사가 지금 탄생하고 있는 과정이에요. 이 과정, 우리가 열심히 공부하고 집중적으로 거기에 연구하고 노력하되 그걸 딱 품고 incubation의 과정이 필요하다.
언젠가는 내 마음속에서 영감이 딱 떠오르는 아이디어가 나오고 그냥 무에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그냥 갑자기 하나님의 계시 받았다고 하는데 그 그런 거 너무 믿지 마세요. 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정확하게 많이 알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읽고 묵상하고 암송하고 외워놓으세요. 그리고 또 잊어먹으세요. 괜찮아. 잊어먹는 게 정상이지. 그런데 언젠가는 내 속에서 싹이 트고 다 생명의 역사가 나오다가 필요할 때 하나님이 딱 떠오르게 하셔. 기억나게 하셔. 영감을 주셔. 계시를 주셔. 그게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계시의 영을 주옵소서. 지혜의 영을 주시옵소서. 사도 바울이 경험한 거예요. 바울은 언제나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서 이리 가라 그러면 가고 저리 가라 하면 가고 그 아시아에서 열심히 전도하다가 다 터잡아놨는데 가라. 난 무조건 저 손짓하는 저 유럽으로 막 나를 도와주시오 우리를 도와주시오 하는데 환상을 딱 보고 가요. 아무것도 없이 그냥 갑니다. 다 하나님이 준비해 놓았지요. 이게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계시의 영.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뭐냐? 조명이라는 게 있어요. 자, 순간적으로 번쩍 생각이 떠오르는데 그것을 우리가 포착을 해야 돼. 그래야 성공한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생각지 않았는데 갑자기 떠오르는 거 있어. 이런 것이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냥 지나가 버린 거지. 그걸 포착을 못한 거예요. 자, 백 번 정도 우리가 딱 생각이 떠올라서 포착을 했는데 그 중에 진짜가 하나라도 반드시 있어요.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저한테도 어떤 분은 막 그래요. 저 목사님, 저 꿈을 꾸었는데요. 환상을 봤는데요. 그거 다 진짜 아닙니다. 가짜가 많아, 내가 보면. 정말로 기도하면서 말씀 안에서 제대로 사모하고 늘 그렇게 하는 사람은 가끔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의 뜻을 꿈을 통해서든 어떻게 해서든 말씀을 통해서든 설교를 들을 때든 기도하다가 주십니다. 다 가짜가 아니요. 꿈속에서 언젠가 한 번이라도 하나님은 확실하게 하나님의 뜻을 알려줄 때가 있어요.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계시의 영입니다. 빛이 있어야 돼요. 자, 우리가 어떤 사물을 볼 때, 자, 우리 앞에 어떤 물체가 있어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걸 내가 보려면 내가 눈을 떠야 돼. 딱 눈을 떠야 돼. 눈이 어두워지면, 눈이 안 좋으면 그거 잘 못 봐요. 눈이 밝아야 돼. 밝은 눈으로 딱 떠서 봐야 돼. 그런데 아무리 내가 눈이 이 점 영, 일 점 오라도 밝아도 쳐다본다고 해도 마지막 빛이 없으면 그 사물을 볼 수가 없습니다. 이게 바로 조명의 시간이에요. 자, 우리가 아무리 어떤 일을 하려고 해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알려주어야만 볼 수 있는 게 있어. 내가 공부해서 내가 노력해서 얻는 지식이 있고 내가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누군가가 알려주어야만 아는 지식이 있어. 그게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의 영, 계시의 영입니다. 그게 바로 성령의 빛이에요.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성령의 빛을 비춰주어야만 이 세상을 제대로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을 제대로 알 수가 있어. 여러분 베드로 봤죠? 마태복음 십육 장 보면 베드로가 신앙 고백을 해요. 십육 장 십육 절에 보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때 예수님 뭐라고 말씀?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알게 한 이는 네 혈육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자, 베드로가 공부해서 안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아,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이분은 그냥 요셉의 아들 마리아가 낳은 아들이 아니고 그건 육신의 아들이 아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하나님의 아들이요 나의 구주이시고 나를 구원하러 오신 메시아 그리스도십니다. 이거 아무라도 알게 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성령의 빛으로 마음을 밝히 열어주시고 그걸 알게 하셨다. 예수님이 하신 거예요. 왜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눈을 열어주셔야만 볼 수 있는 게 있어요. 이걸 가리켜 계시라 그래요. 우리가 이 계시라는 원문의 뜻을 잘 보면 구름이 벗겨지다 그런 뜻이요. 자, 우리가 태양이 있는데 구름으로 꽉 가리면 태양이 안 보여.
안 보인다고 태양이 없는 건 아니에요. 태양은 분명히 있는데 구름으로 가려서 구름 때문에 내가 못 봐. 근데 하나님이 구름을 싹 벗겨주니까 태양이 드러나. 원래 있던 것이 드러나서 내가 볼 수 있어요. 이게 바로 구름을 벗겨주어야, 어둠을 밖에 비춰주어야, 어둠의 그늘을, 이 구름을 벗겨주어야 내가 하나님을 볼 수 있는데 우리는 너무 어두워졌어. 눈이 어두워졌어. 죄악의 눈이 어두워져 가지고 하나님을 제대로 하나님으로 못 봐요. 무엇이 진실인지 제대로 못 봐. 많은 사람들이 엄청난 실수를 하고 상식 이하를 하고 인간성이 파괴되고 별의별 사건이 터져. 다 눈이 어두워졌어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의 빛을 비춰줘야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제대로 볼 수 있는데, 교인은 다녀. 수십 년을 다녔어. 알기는 잘 알아. 그런데 아직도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지 못해. 하나님께서 계시의 영을 밝히 드러나서 우리에게 주셔가지고 보여주시는데 그걸 못 봐요. 늘 불평, 불만이고 원망이고 그냥 힘들어해. 신앙생활이 피곤해요. 세상의 눈으로만 보니까, 육신의 눈으로만 쳐다보니까 한치 앞을 내다 못 봐가지고 세상이 너무 어두워. 낙심을 해요. 막 절망을 해. 어떤 사람 자살까지 해버려. 참 불쌍해요. 영적인 눈이 어두워지니까 못 보는 거죠. 못 봐. 우리 서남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의 성령께서 밝히 눈을 열어주시고 영적인 눈을 뜨게 하셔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제대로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지시기를 바랍니다. 유명한 영국의 그 처칠경에게 어떤 분이 물었어요. 정치가에게 제일 중요한, 가장 필요하고 중요한 자질이 있다면 딱 하나만 말해보세요. 뭐겠습니까? 그랬더니 그거 적어도 정치가라면 이 년은 미래를 내다볼 수 있어야지. 그것도 못 보고 뭔 정치를 한다고 그렇게 답변을 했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최소한 눈 앞에만 보면 안 돼요. 현실만 보면 안 돼. 조금 멀리 볼 수 있는 눈을 가져야 돼요. 저 앞에 보면은 확실한 소망이 보여요.
오늘 본문에 보세요. 부르심의 소망을 갖게 하시고, 하나님이 왜 나를 부르셨는가? 부르심에 대한 이 소망을 확실히 가지면 세상이 무너져도 어떤 환난과 역경 시험이 와도 낙심하지 않고 소망을 가지고 멀리 보니까 믿음으로 다 이겨내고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성도의 기업을 무엇인지를 알게 하시고. 자, 우리 성도들은, 예수 믿는 사람은요, 미래가 보장되어 있어요. 약속을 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고 죄사함 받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오늘 세상을 떠나도 확실하게 약속된 건 천국이 보장되어 있어. 아, 좀 돈이 없으면 뭐하고 좀 몇 년 일찍 세상 떠나면 뭐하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확실하게 하나님의 약속한 기업이 있어요. 천국이 보장되어 있어요. 참, 아, 세상에 천하보다 귀중한 내 생명이 영원한 생명을 얻는 천국이 보장되어 있는데 뭐가 그렇게 별것도 아닌 것에 그 낙심해가지고 절망해가면서 죽네 사네 할 것 없어요. 소망이 있어, 소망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그러니까 어떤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겨도 하늘이 무너져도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 예수 믿는 사람이요, 보장되어 있잖아요. 우리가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 보세요. 자, 출애굽을 해가지고 지금 홍해바다 앞에 왔어요. 광야 사십 년을 지내. 자, 그런데 하나님이 출애굽할 때 왜 애굽에서 나오게 하셨습니까? 아니, 사백삼십 년 그 종살이 하다가 애굽에서 탈출해 끌고 육십만 명을 막 이끌고, 예? 데리고 나와. 예. 그 하나님의 약속인 게 있어요. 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약속하셨어. 이 하나님의 약속만 확실하게 붙잡고 깨닫고 믿는다면 그까지 뭐 물이 없으면 어찌고 막 먹을 것이 없네, 홍해 바다가 왔네, 막 그, 그 장애물이 온다고 낙심하고 앉아가지고 이제 죽었네, 그럴 일이 아니에요. 지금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성도의 기업이 확실하고 부르심의 소망이 확실한데 뭘 그걸 알게 하시는 게 뭐예요? 성령의 역사예요.
계시의 영을 주시옵소서. 지혜의 영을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내 눈을 열어주셔서 하늘의 소망을 갖게 해 주시옵소서. 천국이 보장된 걸 하나님의 약속을 확실하게 믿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는 가난한 자 같으나 실상은 부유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실상은 산 자요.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좀 배운 것도 없고 가진 것도 없고 좀 불쌍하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여러분, 우리는 세상의 눈으로 볼 때는 좀 돈도 없고 백도 없고 좀 불쌍한 자 같이 보여요. 그러나 실상은 우리는 가장 세상에서 부유한 자요, 가장 행복한 자요, 세상 천하를 주고도 바꿀 수 없는 이 금보다 믿음을 선물로 받아서 생명을 얻고 천국이 보장되어 있는데 뭐가 그렇게 우리가 낙심할 일입니까? 영적인 눈을 떠야 됩니다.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이 왜 나를 부르셨는지 그 소망을 가지고 있어야 돼. 기도해야 돼. 그걸 알게 해주셔야 돼. 그래서 사도 바울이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사. 우리의 기도가 뭐요? 돈 몇 푼 주세요가 아니요. 하나님, 이 시대에 세상을 제대로 볼 수 있는 눈을 열게 해주십시오. 이 코로나 시대에, 이 어려운 시대에 지혜의 영을 주시옵소서. 영적인 눈을 뜨게 해주시옵소서. 저 열왕기하 육 장에 보면 잘 나오잖아요. 엘리사는 언제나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언제나 하나님을 제대로 볼 수 있는 눈을 가져가지고 천리길을 봐. 아, 저 아람 나라의 왕이 침실에서 하는 이야기가 다 알아버려. 하, 그래가지고 이 아람 나라 강대국이 그 조그마한 이스라엘 하나를 점령을 못해가지고 나중에는 어찌요? 그 비밀을 다 아니까 뭐 간첩이 있는 줄 알았어. 나중에 알아보니까 엘리사라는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종이 있어. 아, 침공하려고 군대를 파송하면 벌써 알아버려. 다 대처해버리니까 못해. 그래서 엘리사 하나만 잡으면 되겠다. 군사를 보내요. 엄청난 군사를 보내가지고 그 엘리사를 포위해버렸어.
아, 엘리사의 사환 종이 아침 일찍이 나와서 딱 밖을 보니까 그 아람 나라의 군사가 엄청난 많은 군사들이 포위하고 있네. 얼마나 두렵던지 막 뛰어갔어. 엘리사에게 고발했어. 큰일 났습니다. 우리 다 죽었습니다. 지금 아람 나라가 군사를 보내가지고 선생님을 잡으려고 포위해버렸습니다. 도망갈 데도 없습니다. 그러지, 세상 눈으로 보면. 근데 엘리사가 뭐라고 그래? 눈 하나 깜짝거리지 않아. 그러면서 하는 말이, 하나님, 이 사환에게 눈을 열어 보게 해주십시오. 그러면서 그들보다, 우리를 포위하고 있는 저 아람 나라의 군사보다 하늘의 천군 천사 불말 불병거가 우리를 지키고 있는 그 숫자가 훨씬 많은데 너는 그걸 못 보냐? 기도해서 눈을 열어달라고 기도하니까 눈을 떠서 봤어. 그랬더니 아니, 아람 나라의 군사보다 지금 엘리사를 둘러싸고 있는 천군 천사 훨씬 많아. 걱정할 것이 없어. 이게 영적인 눈이 떠진 사람과 영적인 눈이 어두워서 세상의 눈만 가지고 보는 사람의 차이예요. 세상 살아갈 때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영적인 눈이 떠져야 돼요. 기도할 때 하나님 계시의 영을 주시옵소서. 지혜의 영을 주시옵소서. 삶 속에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볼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눈을 뜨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영적인 귀를 열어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를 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